이어서 일본 열도를 지역별로 쭉 훑어볼 텐데요. 오늘 여러분들을 일본 전국을 완전 공짜로 여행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일본의 47개 도도부현을 일본 북쪽 끝 홋카이도에서부터 남쪽 끝 오키나와까지 아주 빠른, 그야말로 빛의 속도로 여러분들 같이 여행을 해볼까 합니다. 여행을 다 하시고 나서 유익했다고 생각되면은 구독과 좋아요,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홋카이도. 우리나라 땅의 한 84.2% 정도의 그 넓은 면적을 갖고 있는 땅입니다. 원래 그 에도막부 시대 전에는 홋카이도는 일본 땅이 아니고 에조라는 국가가 있었고, 여기는 또 아이누라는 북방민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 홋카이도를 남쪽에서부터 보시면은 대략 중요한 도시들이 이제 하코다테 시 맨 남쪽에, 그리고 쭉 따라 올라가면 이제 삿포로시가 있고요. 그리고 삿포로에서 쭉 따라 또 나요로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제 일본 최북단인 와칸나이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쭉 또 이제 동쪽으로 넘어보면은 이제 네무로 해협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오비히로, 뭐 구시로 이런 뭐 시들이 있는데, 홋카이도의 이제 서측으로는 이제 태평양이 있고, 또 이제 동쪽으로는 이제 일본의 동해, 그리고 러시아와 사이에 이제 소야 해협이 있고요. 오호츠크해가 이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홋카이도 남부와 혼슈의 북부는 중요한 이제 쓰가루 해협이 이렇게 여기를 이제 관통을 하고 있죠.
일본 최북단 땅인 와카나이에서 사할린까지는 약 50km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입니다. 여기 저도 이제 방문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일본 최북단의 땅이라고 이제 탑이 하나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홋카이도의 정치, 경제, 산업의 중심지 이제 삿포로 시죠, 보면은. 자, 이제 삿포로를 가려면은 일단 삿포로에서 이제 좀 밑으로 이제 남쪽으로 이제 지토세 공항이 있는데, 지토세 공항까지 인천에서 한 2시간 30분 정도 직항으로 걸리고요. 지토세에서 삿포로까지는 차로 1시간 정도면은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삿포로는 인구가 196만 명의 홋카이도의 최대의 도시인데, 홋카이도 전체 인구가 한 514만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뭐 30 내지 한 35% 정도의 인구가 삿포로에 다 이제 집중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넓은 땅에 500여만 정도의 인구를 생각해 봤을 때 그렇게 인구가 홋카이도는 많지 않은 편이고, 오히려 뭐 사람보다 소가 많다 이런 얘기도 그때 들었을 정도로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삿포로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눈축제의 지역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눈이 많고 한 1월달, 2월달에 가면 아주 멋진 눈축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좀 전략적으로 봤을 때 삿포로는 여기 있는 일본의 쪽에 굉장히 지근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예전에 이제 소련의 위협을 받고 있을 그 시기에 보면은 이 지역으로의 어떤 착상륙 부대가 접근해서 착상륙만 성공을 한다면은 뭐 신속 삿포로 시를 장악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전략적 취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삿포로에서 한참 남쪽에 이제 뭐 스키장이 이렇게 니세코 스키장이 있는데요. 설경이 아름답죠.
여기는 홋카이도의 알프스라고 하는 안누프리산이라고 그러는데, 이 안누프리산 쪽의 자락이 정도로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곳에 옛날에 스키를 타러 온 적이 있었고, 그 육상자위대 간부학교의 그 절친인 동기생의 안내를 받아가지고 스키도 배우고, 스키를 또 타다가 저희 집사람과 같이 타다가 집사람이 실종을 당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홋카이도 남쪽에 보면은 이제 하코다테가 대표적인 그 이제 도시인데, 이 하코다테는 참 아름다운 미항이죠. 이 하코다테는 1853년에 미국의 페리 제독이 도쿄만에 군함 4척을 가지고 나타나 가지고 막부를 위협을 하지요. 이에 깜짝 놀란 막부가 그 다음에 1854년에 거의 항복하다시피 해가지고 일본이 개항을 하게 되고 개국을 하게 됩니다. 이때 개항한 항구 중에 하나가 이 하코다테인데요. 이 하코다테는 이런 이제 그 고료카쿠라고 별 모양의 성곽을 지닌 이제 요새가 하나 있는데, 막부군이 최종 그 왕정군한테 쫓겨가지고, 도막군이죠. 도막군한테 우에노 전투에서 쫓겨가지고 이제 이 홋카이도에 와가지고 이 하코다테 이 지역에 이제 본부를 두고 진을 치고 이 왕정 도막군에게 이제 대항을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이듬해 그 도막군한테 패하고 나서 막부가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메이지 유신이 이제 최종적으로 완성이 된 이 지역이죠, 보면은. 이제 홋카이도 북부로 가면은 좀 더 춥죠. 원래 홋카이도가 추운데 이제 더 추워서 여기 이제 추위를 좀 상징하는 북극곰이 보이는데요. 홋카이도 기후는 기본적으로 냉대의 습윤, 매우 한량합니다. 그래서 겨울이 10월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4월까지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 지역은 매우 춥고, 특히 이 오호츠크해는 동계는 결빙이 되고 유빙이 떠내려와서 이쪽 오호츠크해의 동계 기간에는 항행이 불가능한 거죠, 보면은.
동부 쪽으로 하면 이제 대표적인 도시가 이제 구시로라는 곳이 있는데, 이 구시로의 풍경이 참 한가롭죠. 들판과 이런 식으로 또 이 태평양을 연하고 있어 가지고 이쪽 경치도 매우 아름답습니다. 자, 홋카이도의 끝입니다. 이어서 혼슈 북단의 도호쿠 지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호쿠에는 아오모리현부터 시작해서 맨 밑에 이제 후쿠시마현까지 6개의 현이 있는데, 예, 여기 이제 뭐 빨간색으로 빨간 동그라미로 쳐져 있는 도시들이 그 현의 현청 소재지가 됩니다. 맨 북단에 이제 아오모리시를 비롯해 가지고 모리오카시, 또 이제 일본의 현안의 아키다시, 그리고 동북 지역, 도호쿠 지역의 가장 핵심 지역인 중추 지역인 센다이시가 이제 여기 위치하고요. 그리고 이제 후쿠시마시, 야마가타시 이런 시들이 이제 중요한 도시들이 되겠습니다. 아오모리현 쪽을 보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세이칸 해저 터널, 아오모리에서 하코다테로 이어지는 54km의 해저 터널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바닷길로 뭐 이어졌는데 1961년에 이 터널을 착공해서 27년 만에 완공이 되죠. 1988년에 개통된 세계 최장의 해저 터널입니다. 여기 이제 밑에 도표는 제가 예전에 정리해 놓은 그런 자료인데요. 이제 혼슈 쪽에 이제 답비역이 이제 이쪽 역이고요. 또 이제 홋카이도의 이제 요시오카역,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 게 총 53.85km인데 이 중에서 해저로 가는 부분은 23.3km입니다. 수심은 약 140m 깊이까지 가고요. 그 밑으로 100m 밑으로까지 이제 이렇게 지하 철도를, 갱도를 나란히 두 군데를 뚫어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시킨 거죠, 보면. 그래서 이제 아오모리에서 이게 이제 여기는 요시오카역을 거쳐서 하코다테로 이어지고, 이게 나중에는 이제 삿포로까지 다 이어지고, 전체적으로는 이제 홋카이도의 북쪽까지 도로망이 다 이어지게 됩니다. 이 세이칸 해저 터널은 정말로 그 중요한 국가 전략 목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여기 있는 이제 그 스가루 해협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해협 방위를 위해서 이쪽 일대에 또 일본의 해상 전력인 오미나토 지방대가 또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키타현이죠. 예, 뭐 아키타현은 또 온천 그리고 아름다운 그 자연경관 쭉 그림을 보시면은 계곡 온천도 보이고요. 일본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이런 휴식 공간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태평양 연안에 있는 이제 이와테현. 이와테현도 보시면은 이제 태평양 연안을 끼고 해변가의 절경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다채로운 연중 문화 행사가 있고요. 생생한 민속문화, 거친 자연 풍경과 자긍심을 간직하고 있는 자연 아주 중요성이 큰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야마가타. 도호쿠 남부에 위치한 야마가타. 여기도 이제 뭐 눈이 좀 많이 내리고 그래서 설경이 좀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또 이 연천으로도 유명하고요. 그냥 미야기현. 미야기현의 이제 최대 도시는 센다이죠. 센다이 공항도 있고 여기 우리 이제 총영사관도 있습니다. 육상자위대의 동북 방면대 사령부가 여기 또 센다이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쪽 지역의 어떤 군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지역으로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후쿠시마가 이제 맨 남쪽에 있는데, 이쪽에 이제 이 태평양 쪽에는 지진대가 형성이 되어 가지고 지진이 이제 수시로 일어나는데요. 이 도호쿠의 태평양 연안 지역은 동일본 대지진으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2011년 3월 11일 날 발생한 동일본 대지진이죠. 지진 발생 후에 강력한 쓰나미가 발생해서 도호쿠 지방의 이와테현 미야코시라는 곳에 40.5m의 해일이 덮쳤다고 하고, 이 센다이시에는 내륙으로 10km까지 해일이 밀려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지진으로 인해 가지고 일본 이 혼슈 땅이, 일본의 이 혼슈 땅이 동쪽으로 한 2.4m 이동하였고 지구 자전축이 10cm에서 25cm 움직였다고 합니다. 또 이 후쿠시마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원전 방사능 누출 사고가 이 지진으로 해서 발생해서 대양이 심각하게 오염되었다고 하죠. 자, 간토 지역에는 수도 도쿄를 비롯해 가지고 이바라키현, 도치기현, 군마현, 사이타마현, 지바현, 가나가와현, 그래서 6개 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도 도쿄, 인구 1,400만 명, 인접해 있는 사이타마현, 가나가와현, 지바현을 포함하면 3,500만 인구가 일본 인구의 30%가 이 일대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동경은 23개국, 26개 시를 포함해서 2200평방킬로미터의 거대한 메트로폴리탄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문화, 산업, 교통의 중추이고 최대의 군사 거점 도시입니다. 일본의 상징이고 일본 국민의 통합이라는 천황가가 존재하고 그 수상, 실질적으로 일본을 이끌어 나가는 수상이 위치하고 있으며, 그리고 행정부, 국회, 각국 대사관 이런 것들이 위치하고 있어 일본 외교방위의 중심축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일본 열도 배타적 경제수역까지 포함한 448만 킬로미터라는 거대한 지역을 지키는 컨트롤 타워라는 것이 바로 도쿄입니다. 에도 막부 시대부터 약 400여 년간의 수도 역할을 했습니다. 도쿄는 곧 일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도쿄로 가는 하늘길은 나리타 공항과 하네다 공항이 있는데, 이게 이제 하네다 공항은 이제 국내선으로 쓰이고 있고, VIP들의 이제 이동이라든가 이럴 때 이제 하네다 공항을 사용하고, 일반 국제공항은 이제 나리타 공항을 이용을 하는데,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의 도심까지는 관광버스로 한 1시간 반 정도, 밀리면 2시간 정도 걸리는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도쿄에는 방위성을 비롯해서 육해공막, 육해공군본부죠. 통합막료의 합참입니다. 주일미군사령부와 주일미공군사령부, 주일미육군사, 동부방면 총감들이 등이 위치하고 있는 그런 최대의 군사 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타마는 도쿄에 이제 인접해 있는 이제 현인데, 도쿄에 근접한 탓으로 이제 도쿄의 대도시권으로 이제 발전을 많이 했죠. 교통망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뭐 수도권 같이 도쿄에서 뭐 여러 가지 뭐 이 물가도 비싸고 집가 비싸기 때문에 이런 인접 이제 사이타마 쪽에서 거주하면서 출퇴근하는 그런 일본인들이 많죠. 인구가 그래서 급격히 증가해서 한 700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이타마현의 이제 히다카라는 곳에는 유명한 그 코마 신사, 고려 신사가 있는데, 이것도 출세의 신사로 지금 소문이 나 있어요. 고구려가 멸망하고 나서 고구려 귀족 그 유민들 한 1800명이 일본의 쪽에 있는 호쿠리쿠로 상륙을 했다가 이쪽까지 이제 이주해 가지고, 여기에 옛날에 과거에 무사시국이라고 했었는데 여기에 이주해서 그 후손들이 이 신사를 세웠다고 합니다. 이제 가나카현에는 이제 가마쿠라라는 곳이 있고, 또 블루라이트 요코하마, 또 요코스카, 뭐 관광지인 하코네 등인데, 이 요코스카는 미 항공모함의 기지가로서 이게 항공모함들이 이쪽에서 이제 정박을 하고, 또 미 7함대의 거점이 될 수 있는 곳이죠. 전진 거점이죠. 네. 그리고 이제 일본 그 해상자위대 자위함대 사령부가 있는 곳으로서 이쪽 요코스카에도 많은 군사시설과 그런 주일미군 주요 전력, 그리고 일본 해상자위대 전력 등 많은 전력들이 배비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하코네는 온천이나 뭐 유황교 굉장히 그 유명한 관광지죠. 우리나라 사람 치고 하코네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만큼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요. 이 블루라이트 요코하마는 도쿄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그런 곳인데 한 370만 정도 인구가 됩니다. 상당히 큰 항구 도시죠. 아름다운 항구 도시 요코하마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위쪽에 가마쿠라라는 곳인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가마쿠라는 일본의 무신정권, 막부 정권이 시작했던 곳입니다. 12세기 말 1192년도에 가마쿠라 막부가 출범하고 나서 이어서 뭐 무로마치 막부, 그리고 뭐 전국시대, 에도 막부 해가지고 1868년 메이지 유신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이 막부가 약 한 700년 가까이 무신정권이 일본을 지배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가마쿠라에는 커다란 대불이 유명합니다. 가마쿠라 한번 꼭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바인데, 이 지바는 간토 지방의 주요 항구들 중에 하나로 많은 물류들을 취급하는 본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 지바 지역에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살죠. 도치기현은 유명한 곳이 이제 니코라는 곳이 있죠. 니코는 이제 단풍철에 아주 단풍이 절정입니다. 한국 사람들 니코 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니코 여행을, 니코 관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니코에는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평양 연안 쪽에 이바라키 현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스쿠바라는 도시가 있어요. 이 스쿠바는 이제 일본을 대표하는 학술 연구라든가 첨단 산업의 거점 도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스쿠바 밑으로는 이제 미토라는 곳이 있는데, 미토는 또 그 정원으로서 좀 유명한, 그래서 미토의 가이라쿠엔이라는 그런 정원이 있는데 일본 3대 정원 중에 하나입니다. 미토에 가시면은 이 가이라쿠엔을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군마현입니다. 이 군마현은 인구가 집중된 중앙부와 이 남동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산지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일본에서 지평선을 볼 수 있는 가장 깊은 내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연의 놀이터인 군마는 하이킹과 스키 트랙이 잘 갖춰져 있고 무수히 많은 온천도 있어서, 그리고 또 도쿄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으로 방문하기가 쉽습니다.